셀프케어 얼굴 각질 제거 인기 상품 best3. 록키스 티트리 필링젤은 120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세안 후 물기를 제거하고 적당량을 얼굴에 펴바른 뒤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각질과 노폐물이 깔끔하게 제거됩니다. 특히 티트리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진정시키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사용 후에는 피부가 촉촉하고 매끄럽게 느껴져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튜브형 용기로 사용하기도 편리하니 데일리로 활용하기에도 좋답니다. 건조한 겨울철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추천드립니다. 만약 필링젤을 찾고 계신다면 록키스 제품 한번 써보세요. 닥터지 브라이트닝 필링 젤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제품으로 80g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피부 고민이 brightening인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튜브형 용기는 사용하기 간편해 샤워할 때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 젖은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각질이 잘 제거되는데요. 사용 후에는 피부가 촉촉하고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면에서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히 피부가 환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으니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시드물 녹차 퓨어스킨 필링 젤은 120ml의 튜브형 용기에 담겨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이 제품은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하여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해줍니다. 사용 후에는 촉촉하고 맑은 피부를 느낄 수 있어요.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적당량을 얼굴에 바르고 롤링만 하면 되니 바쁜 아줌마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주 12회 사용으로 각질 제거와 보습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으니 꾸준히 사용하면 더욱 고른 피부톤과 매끈한 피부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연 유래 성분 덕분에 피부가 덜 자극받고 보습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건조함 걱정 없답니다. 가격 대비 효과가 뛰어나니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